자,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을 나타내는 이온, 즉 수산화 이온의 확인을 하는 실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선생님이 이제 하나 좀 얘기를 할 게 있는데, 우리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백팔십칠 페이지에 어, 아까 수소, 어, 산성, 산성 같은 경우에는, 산물질 같은 경우에 어, 이온하여 수소 양이온을 어, 발생하는 그러한 물질을 우리가 산이라고 했었죠. 산이라고 정의 내렸었는데, 이때 화학식에 수소가 있지만 이온화되지 않으면, 어, 양이온이 나오지 않으면 음, 산이 아니었던 것처럼, 이 수산화 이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수산화 이온인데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화학식 자체에 오에이치가 없지만 염기성의 물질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니아. 여기다 이제 참고로 예를 들면 암모니아가 엔에이치 쓰리거든요. 화학식이. 여기 산소가 없죠. 산소가 없는데 이 엔에이치 쓰리라는 암모니아는 이제 수용액이 되면, 수용액이 된다는 얘기는 이제 물과 어, 화학 반응을 하게 되면 이때 엔에이치 포 플러스라는 양이온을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오에이치 마이너스라는 음이온을 이제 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암모니아는 수용액 상태에서 음, 수산화 이온이, 수산화 이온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암모니아는 염기성 물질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것도 참고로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어요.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을 나타내는 이온은 수산화 이온인데 오에이치 마이너스인데 암모니아에는 엔에이치 쓰리이기 때문에 산소가 없다. 그런데 어떻게 염기성 물질이 될까라고 어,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인 수산화 이온을 확인하는 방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사용을 할 거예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사용을 하고 어, 마찬가지로 질산칼륨 수용액에 적십니다. 질산칼륨 수용액에 적셨기 때문에 질산이온 K 플러스, 그다음에 아, 칼륨이온 K 플러스, 그다음에 질산이온 엔오 쓰리 마이너스 이렇게 이온이 존재하고 있겠죠. 그 다음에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에 적신 실을 갖다 대는데요. 자, 수산화 나트륨은 엔에이오에이치, 얘가 수산화 나트륨입니다. 그래서 이 수용액 상태에서는 Na 플러스 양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 음이온을 발생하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온화가 됩니다.
자, 그러면 총 네 개 이온이 있는데 이 중에서 마찬가지 아까처럼 마이너스 극, 왼쪽에 마이너스 극을 연결했고 오른쪽에 플러스 극을 연결했죠. 그래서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으로 연결이 되었기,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이온들이 이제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이온은 나트륨 이온, 양이온, 그 다음에 칼륨 이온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이온들을 보면 수산화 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리고 엔오쓰리 마이너스 이러한 음이온이 되겠죠. 자, 이때, 이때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질산 이온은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만드는데 전혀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가 관여하게 되느냐? 바로 요 수산화 이온, 수산화 이온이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푸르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플러스 극 쪽으로 색깔이 점점점 변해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변에 다양한 염기성 물질들이 있어요. 먼저 대표적인 거는 비누. 어, 요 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비누는 어, 쓴맛이 나고 그 다음에 손에 닿으면 미끌거리는 특징이 나타나죠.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이 어, 원료가 되겠습니다. 비누의 원료로 쓰이게 되고요. 자, 하수구 세정제, 단백질 성분을 녹이는 수산화 나트륨, 이거 역시 수산화 나트륨이 들어있죠. 그 다음에 제산제. 제산제는 뭐 여러분들 겔포스? 겔포스 아나요? 음, 겔포스 선생님도 이제 속이 안 좋아서 그 위염 그리고 위궤양을 항상 달고 살았어요. 여러분들 나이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선생님이 이제, 음, 멀리 떨어져 있는 학교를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버스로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이 넘게 버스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었어요. 버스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었고, 선생님이 학창 시절에는 영교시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아홉 시 등교 뭐 이런 게 없어서 어, 일 교시가 뭐 여덟 시 반쯤 시작을 했고, 그 전에 이제 영 교시 자율학습이었죠. 영 교시 자율학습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은 지금 하지 않는 이제 야간 자율학습, 야간 자율학습을 그때는 모든 학생이 다 했어요. 모든 전교생이 교실에서, 그 반 교실에서, 어, 열 시까지 야간 자율학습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 이제 끝나고 집에 오면은 거의 열두 시가 다 됐죠. 버스 기다리고 뭐 이러니까. 근데 배가 고프니까 열두 시에 와서 이제 라면 먹고 자고, 다음날 또 등교해야 되니까 뭐 여섯 시에 일어나고, 그래서 잠을 거의 못 자고 밤에 맨날 뭐 먹고 자고 이러니까 속이 다 망가졌어요. 속이 다 망가져서 어느 날 도서관에 이제 가는데, 화장실 갔는데 소변을 보는데 혈액이, 어, 혈뇨가 이렇게, 어, 나오고 배가 너무 아파서 너무 이제 무서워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그때는 어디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갑자기 이제 제산제 얘기하다가 딴 얘기가 나왔는데, 그 체육 교과서, 지금 체육 교과서가 있는지 모르겠네. 체육 교과서를 막 보다 보니까 질병 관련된 거, 어, 혈뇨가 나왔다. 거-, 거의 이제 죽을 병입니다. 거의. 그래서 너무 너무 겁이 나가지고 어, 병원에 바로 갔죠. 병원에 다음날 갔더니 이제 신장 사구체 신염으로 이제 많이 피곤했어요. 피곤한 상태니까 이제 신장이 좀 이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염, 그리고 위궤양, 십이지장 이렇게. 그래서 이 제산제 겔포스를 그때부터 그때 한 육 개월 정도 처방받아가지고 매일 아침, 점심, 저녁 밥 먹기 전에 식사 전에 한번 항상 먹었고, 그다음 그렇게 해서 계속 고등학교 생활을 했죠. 그리고 이제 군대 가서 군대 가니까 또 뭐 육체적으로 피곤하기도 하고 정신적으로 좀 힘드니까, 음, 아무래도 이제 갇혀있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워낙 긍정적인 사람이긴 한데 그래도 좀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한번 또 속이 한번 망가지고 그때도 한, 한 일 년 정도 겔포스를 먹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뭐 속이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아니고 이제는 어느 정도 단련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제산제에는 수산화 마그네슘이라는 염기가 들어있습니다. 마치 먹으면 치약맛 같아요. 치약맛처럼 이렇게 하얀색으로, 어, 상온에 오래 놔두면 약간 이렇게 그 굳, 치약처럼 정말 굳습니다. 하얀 치약처럼. 자, 이거 말고도 우리 주변에 다양한 염기성 물질이 있겠죠. 그래서 아까 산성, 우리 주변의 산성 물질 인터넷 검색해서 좀 찾아봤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염기성 물질들도 인터넷 검색해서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찾아보세요. 한번 찾아보세요. 자, 산과 염기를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시약. 우리가 산의 특징, 염기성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뭐 마그네슘, 그 다음에 달걀 껍데기와 반응을 시켜본다든지, 아니면은 또 뭐가 있었죠? 음, 뭐 그 리트머스 종이가 있긴 했지만, 어, 뭐 맛, 맛을 볼 수도 있고, 신맛이 나냐, 쓴맛이 나냐. 근데 모든 산성과 염기성을 맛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염산 같은 거, 황산 같은 거 먹으면 죽, 죽으니까. 자, 그래서, 그래서 산과 염기를 구별하는 아주, 어, 중요한, 유용한 방법이 바로 무엇이냐? 지시약을 활용하는 겁니다. 지시약. 그럼 여러분들이 지시약을 이제 암기를 해야 돼요. 자, 지시약은 크게 이제 네 가지. 리트머스 종이, 그리고 메틸 오렌지 용액, 그리고 페놀프탈레인 용액, 비티비 용액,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왼쪽에 세로로 위에서부터 산성, 산성, 그 다음에 중성, 그리고 염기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그래서 각각 산성, 중성, 염기성에서 이 지시약들이 어떤 색깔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이 이거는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먼저 리트머스 종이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어요. 산성 같은 경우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어떻게 변화시키냐? 붉은색으로 변화시킨다라는 거였고, 자, 중성은 변화가 없습니다. 염기성은 반대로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 색깔로 변화시킨다라는 게 이제 특징이었죠. 그래서 산성과 염기성을 첫 번째 리트머스 종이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럼 두 번째 메틸 오렌지 용액인데요. 메틸 오렌지 용액. 자, 산성에서 뭐 오렌지 색깔이지만 우리가 어, 폭넓게 좀 봅시다. 색깔을 붉은색, 얘는 붉은색 계열로 나타나게 되겠고, 중성과 염기성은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노락색이 아니라 노란색, 노란색. 그래서 이 메틸 오렌지 용액은 특별히 뭘 구별하는 지시약이 되느냐? 산성을 구별하는 지시약이 되는 거예요. 산성. 자, 그 다음 페놀프탈레인 용액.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보면 산성과 중성에서는 무색입니다. 무색. 무색인데 이 염기성에서 붉은색 계열, 붉은색을 나타내요. 염기성에서 붉은색을 띠게 된다. 그래서 이 특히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무엇을 확인하기 위한 지시약인가? 바로 염기성을 확인하기 위한 지시약이고, 우리가 앞에서 염기성의 특징 할 때도 살펴봤어요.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붉게 변화시킨다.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암기하는 게 여기까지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리트머스 종이는 너무 많이 들었고, 우리가 메틸 오렌지 용액은 오렌지 하니까 약간 붉은 색깔 느낌이 나죠. 산성을 구별할 때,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염기성을 구별할 때 둘 다 붉은색이 되는 거고요. 이제 조금 헷갈리는 건 이거예요. 비티비 용액. 비티비 용액은 색깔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중성에서도 색깔이 구별할 수가 있어요. 중성까지 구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산성에서는 무슨 색깔이냐? 노란색이다. 노란색. 그 다음에 중성에서는 어, 녹색. 그 다음에 염기성일 때 푸른색, 파란색, 푸른색, 파란색 계열, 푸른색 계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티비 용액은 조금 여러분들이 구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녹색, 우리 다 세 글자니까 붉은색, 노란색, 푸른색 다 세 글자니까 얘도 세 글자로 할까요? 초록색. 또 색, 글자 수가 맞으면 뭐 보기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 내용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시약들을 통해서 무슨 색깔이 나타났다, 얘는 산성이냐 중, 중성이냐 염기성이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게 될 거예요. 자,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산성과 중성과 염기성을 이제 구별하는 지시약들을 보면 첫 번째 리트머스 종이, 그 다음에 비티비 용액, 그리고 메틸 오렌지 용액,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있다라는 거. 자, 리트머스 종이를 이용해서 산성은 푸른색에서 붉은색으로, 염기성은 붉은색에서 푸른색으로 반대가 되겠고요. 자, 비티비 용액은 다 구별할 수 있습니다. 산성은 노란색, 중성은 초록색, 염기성은 파란색, 푸른색 계열. 자, 메틸오렌지 용액 누굴 구별하는 거다? 산성, 붉은색을 나타낸다. 중성과 염기성은 노란색이 나오고요. 페놀프탈레인 용액, 산성과 중성은 무색이지만 염기성은 붉은색으로 우리가 염기성을 확인하는 지시약이 되겠다 하는 거. 이 표를 앞에 있는 요 색깔과 함께 같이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네 가지 지시약 이외에 천연 지시약이 있어요. 천연 지시약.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죠. 자주색, 양배추, 붉은색, 장미꽃, 포도껍질, 검은콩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요. 어, 요 지시약, 이 천연 지시약을 통해 보면 산성 물질은 대부분 이제 붉은색 계열이 되겠고요. 염기성 물질은 뭐 노란색이나 푸른 색깔 또는 녹색깔 계열, 노란색, 초록색, 푸른 색깔 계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들로 갖고 특징들로 우리가 뭐 내가 앞에서 살펴봤던 어떤 화학적인 어, 성, 화학적으로 어떤 증명을 하는 지시약들 뿐만 아니라 물론 얘도 화학 반응이죠. 얘도 화학 반응입니다. 천연 지시약을 통해서 우리가 산성과 염기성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그러면 잠깐 영, 영상 천연 지시약을 만드는 원래 우리 교과서에 활동이 있습니다. 그 백팔십팔 페이지, 백팔십구 페이지에 걸쳐서 천연 지시약으로 그림 그리기라는 활동이 있는데 이 활동과 관련된 영상 한번 보고 마무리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산과 염기예요. 어, 산과 염기 살펴보면 뭐 산성 물질 앞에서 살펴봤던 거 거의 똑같습니다. 식초, 아세트산 들어있고요. 탄산, 그 다음에 레몬에는 시트르산 들어있고, 김치에는 젖산, 유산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스피린, 음. 그리고 어, 빨래비누, 음, 하수구 세정제, 제산제, 베이킹파우더 이런 것들은 염기성 물질이고요. 요 앞에 나타난 거는 이제 산을 표시한 거죠. 산성도를. 그래서 피에이치 숫자가 작을수록 산성이 되는 거고요. 요 칠이 중성입니다. 칠이 중성이고 칠을 기준으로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산성, 이쪽으로 갈수록 염기성이 되는 거죠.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산성의 특징 그리고 염기성의 특징 반드시 기억을 해둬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산과 염기를 구별하는 방법, 대표적인 방법은 지시약이 있다. 그래서 지시약 색깔에 따라 산과 염기를 구별하면 될 것 같, 구별하는 방법 여러분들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풀이를 통해 이제 이 마무리를 할 건데요. 이 문제풀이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그래서 다 이번 단원은 오늘까지 내용 정리가 다 끝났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어, 문제풀이 하면서 이번 단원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문제풀이 하기 전에 반드시 꼭 어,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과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정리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